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너입니다. 자 여러분, 우선 삼십만 명 정말 감사합니다. 아. 자 그런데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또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코너님, 요새 왜 경탁님은 안 나와요? 코너님, 경탁이는 어디 갔어요? 이런 질문들이 정말 많았는데, 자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맞습니다. 여러분들, 원래 경탁이가 저희와 같이 초창기 멤버로서 굉장히 열심히 영상을 찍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저희 멤버들이 고등학생 일 학년이 됐습니다.
와, 시간이 참 빠르네요.
와, 중학교 일 학년 때 만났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됐습니다, 여러분들. 그렇게 되면서 이제 저희 멤버들에게도 약간의 변화가 좀 생겼죠. 이제 저희 멤버들이 약간 그 진학, 어, 진학에 대해서 고민거리가 있었습니다.
아, 네.
경탁이는 공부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폐관 수련에 들어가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저희와 같이 영상을 당분간은 못 찍을 것 같습니다.
네.
당분간이 고등학교 끝날 때니까 음... 뭐,
왜 채널이 번지하려나?
<laughs> 그래서 경탁이를 보려면 네, 삼 년 후에 네, 예전 영상들을 <laughs> 네, 네, 그렇습니다. 예전 영상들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이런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. 아니 근데 저분은 누구지? 아니 코너님 새로운 멤버인가요? 어, 누구야? 막 <laughs> 맞습니다.
저였어요? 아, 저였어요?
그래서 경탁이가 빠짐으로써 저희가 또 이제 새로운 멤버를 한 명을 영입을 했는데요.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와라!
이제 재원이라는 친구가 저희와 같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원이도 이제 열심히 영상에 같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굉장히 역사적인 날입니다. 저희가 이렇게 멤버들하고 너프 전쟁을 찍은 지 지금 한 이 년 반 정도 됐죠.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은 맞습니다. 저희 멤버들이 채널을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원했었죠. 왜 경탁님만 개인 채널을 하는 거죠, 코너님? 이라고 이렇게 되게 많이 물어봤었는데, 이제는 저희 멤버들이 각자 채널에서 영상을 아주 재밌게 찍어서 올릴 예정이에요. 그렇다고 이 코너 채널에 저희 멤버들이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. 저희 멤버들은 멤버들 나름대로 채널도 하고 코너 채널에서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각자 어떤 채널을 할 것인지, 어떤 컨텐츠를 올릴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조금 갖도록 하죠.
네.
자, 그러면 먼저 재욱이 본인 어떤 채널 할 것인지.
저는 일단 재욱이란 이름으로 채널을 시작을 할 거고요. 그리고 거기서 올릴 거는 브이로그, 일상을 올릴 거고 게임, 그리고 수요일 오후 일곱 시에 트위치라는 플랫폼에서 생방송을 할 거예요. 많은 후원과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유시현 씨는 어떤 콘텐츠를 올릴 것이죠?
몰카를 올릴 겁니다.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일상이는 어떤 콘텐츠를 올릴 건가요?
일단 제 이름이 일상이기 때문에 채널, 채널, 채널명은 일상의 일상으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 컨텐츠는 일상에서 하는 것처럼 먹방도 있고 리뷰.
오케이!
네, 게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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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오케이!
게임도 할 겁니다. 다양한 채널을 만들어 가기 때문에 아, 와.
타? 다양한 채널이요? 어...
네, 다양한 영상을 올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만들어 갈 겁니다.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재욱은 어떤 콘텐츠를 할 건가요?
저는 일단은 게임 위주로 돌릴 거예요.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게 게임이잖아요, 일상 속에서. 네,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그런 게임 해주세요, 이런 게임 해주세요 하면 저는 할 거예요. 시청자와 많이 소통을 할 거고 오후 때 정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매일 못하게 된다면 제가 사정으로 인해서 못 나오는 걸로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생방송을 매일 하고 그 매일 업로드를 할게요. 채널명은 타이프 오입니다.
저 다시.
자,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제 경타이가 왜 안 나온지에 대한 이유와 그리고 저희 멤버들의 채널을 소개해 봤습니다. 시연이 같은 경우에는 몰카 위주의 영상을 올린다고 해요. 재호와 재욱이는 게임, 그리고 이제 브이로그 일상, 일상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말 그대로 일상, 그런 영상을 올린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 멤버들 채널도 한 번씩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삼십만 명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희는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